저 같은 경험 가지신 분들 거의 없으시겠지만 삼자의 시선에서 답이 나올까 싶어서 올려봅니다. 친정 부모님, 나이는 오십 대 중후반이고 원래 두 분 다 기업 이십 년 넘게 다니시다가 코로나 여파로 이른 명퇴하시고 서울 어딘가에서 예약제 오마카세 식당 일 년째 운영 중이시고 노후 짱짱하게 준비되어 있고 걱정 없으세요. 저는 남편과 결혼한 지 이 년 조금 넘었습니다. 동갑이고 학생 때부터 알던 사이인데 되게 가깝거나 친하진 않았어요. 시부모도 오십 대 중후반이고 전형적인 가부장적인 집안에다 남편한테 가스라이팅 엄청 해놔서 시아버지가 무슨 말을 해도 아무 대답도 못하는 지경이에요. 남편은 저랑 만나기 전 만날 때에도 시아버지 때문에 죽고 싶다고 자살 시도 여러 번 한 적 있어요. 심각하게 혐오하고 스트레스 받아 하는데 시어머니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종종 왕래합니다. 시어머니도 가스라이팅 당해서 체념하고 사는 듯 해요. 각방 쓰고 집에서 따로 생활합니다. 하여튼 저는 할 말은 하고 사는 성격이라 남편의 스트레스, 시아버지 성격 알고 결혼한 거고 결혼 후에도 맞받아치고 무시해버려서 시아버지도 저한텐 별말 안 하고 지내서 딱히 큰 트러블은 없었는데요. 부모님이 가게 오픈하시고 나서부터 아주 친정 아빠가 요리에 관심 많고 잘하셔서 퇴직하시기 전부터 자격증까지 공부하고 따셨고 모아둔 돈으로 서울 어딘가 일 층에 예약제 식당을 차리셨어요. 처음부터 예약제는 아니었는데 코로나로 손님도 없는데 온종일 열어놓고 사람 쓰는 게 너무 적자도 심하고 힘들어 하셔서 제 아이디어로 예약제로 바꿨고 컴퓨터나 에스엔에스 같은 거에 눈 밝으신 분들이라 홍보도 잘하고 시스템 갖춰서 어찌어찌 일 년 정도 잘 운영하고 있어요. 예약은 한 달 전에 미리 받아놓고 노쇼 때문에 예약금 받고 운영하고요. 일 인 오만 원대부터 이십만 원대 다양한 메뉴 있습니다. 어쨌든 시아버지가 저희 친정이 식당 차린 거 알고 나서부터 만날 때마다
너희 부모님 식당 가서 먹자. 요즘 자영업 힘들다는데 나는 맛있는 거 먹고 가게는 손님 받고 돈 벌고 상부상조 아니냐.
이런 말을 자꾸 하시는데 처음엔 넘겼어요. 부모님이 인건비도 안 드리고 하셔서 얼굴 뵙고 인사하고 할 틈도 없으며 예약제라 자리도 없는데 가고 싶다고 아무 때나 갈 수도 없다고요. 좀 수긍하는 것 같더니 이젠 볼 때마다 연락할 때마다 이런 대화만 오갑니다.
가게는 요즘 어떻냐? 손님 없어서 운영이 어렵지 않냐?
예약 꽉 차 있고 운영 문제 없어요.
잘 된다고 하니 내 맘이 놓인다. 아주 다행이네.
네.
자영업 그거 못할 짓이야. 몸은 몸대로 힘들고 나가는 돈 많고 우리 아들은 그런 거 절대 하지 말라 했다.
그래서요? 그걸 왜 저한테 말씀하세요?
너희 식당 맛있다면서 한번 먹으러 가면 안 되냐?
한 달 뒤 예약까지 다 차 있어서 잘 모르겠네요.
가족 좋다는 게 뭐냐? 우리 다 한 가족인데 자리 빼줄 수 없냐?
그럼 제가 다다음 달에 말해놔서 예약해 놓을게요. 한 가족이라면서 개업할 때 작은 화분조차 안 보냄.
영업시간 말고 먼저 열어서 먹는 건 안 되냐?
영업시간 몇 시간 전부터 재료 손질하고 준비하느라 시간 없으세요.
그럼 영업 끝나고 문 닫고 술 한잔하면 되잖니.
끝나고 뒷정리하고 뭐하고 하면 열 시간 없는데 내일 장사하려면 바로 들어가서 쉬셔야죠.
나 아까 너희 가게 슬쩍 지나가다가 봤는데 손님 없더라.
유리에 시공해놔서 밖에서 난해 안 보여요. 지나갈 거리도 아님. 아예 다른 동네고 차로 이십 분 이상 소요되는 곳인데 갈 일도 없는데 굳이 왜 지나가. 이런 식으로 제 나름 넘기는데요. 예, 좋은 마음으로 식사 한번 대접할 수 있죠. 근데 저희 부모님이 시댁에서 밥 먹으러 온다는데 돈 받으실까요? 계산 못하게 하실 게 분명하고요. 물론 제가 따로 챙겨드리는 게 맞지만 그마저도 안 받으실 분들이에요. 사람도 안 쓰고 두 분이서 하느라 바쁜데 시댁에서 온다 하면 인사라도 하러 나가야 되고 신경 쓰느라 힘드실 거고요. 제일 문제는 시아버지 진상이 장난 아닙니다. 다른 식당 몇 번 같이 가봤는데 대놓고 여긴 찌개가 맛이 있니 없니. 알바생한테 반말은 기본이고요. 전화 통화나 대화할 때 목소리도 엄청 커서 다 쳐다봐요. 하여튼 같이 밥 먹기도 싫고 더더욱 우리 부모님 가게에 데려가기도 싫습니다. 한번 먹게 해주면 그 뒤로 계속 가자고 할 게 분명하고요. 어디 가서 맛이 어떠니 하면서 흉보는 것도 백 퍼센트고 저희 부모님 쩔쩔매는 것도 보기 싫어서 컷하는데요. 계속 저러고 남편한테도 연락해서 자꾸 저러니까 말 못하는 남편이 많이 힘들어하네요. 제 선에서 끊으려고 하는데 저렇게 말해도 못 알아먹네요. 도대체 어떻게 말을 해야 저 소리가 안 나올까요? 뭐든 본인 아래라 생각하는 분이라 더 선심 쓰기 싫네요. 저희 부모님 얕보는 것 같아서 더 징그럽고요. 부모님께도 저 몰래 가더라도 절대 받아주지 말라고 말은 해놨는데 당황하시면서도 어, 그래도 오신다면 자리를 만들어 볼게 하셔서 더 짜증납니다. 도와주세요.
댓글 일. 조만간 진상 친구들 대동하고 가게에 무작정 쳐들어간다에 한 표. 댓글 이. 이럴 땐 전공법뿐이에요. 우리 부모님께서 시부모님 오시는 걸 불편해하시니 다시는 물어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가족 좋다는 말 나오면 우리 부모님은 사돈이에요. 사돈 어려운 줄은 아시죠? 아셔야죠. 그래도 안 통하면 대놓고 아버님 진상이라 부모님 가게 안 가셨으면 좋겠어요. 라고 말해야죠. 노발대발하든 욕을 하든 뭐라고 하든 쪽팔려는 하겠죠. 미리 친정 부모님께 시댁에서 연락 와서 예약 어쩌고 하면 절대 받지 말라고 미리 일러두세요. 댓글 삼. 이 문제는 남편이 알아서 커트해야죠. 제 부모니까 본인이 책임지고 커트하라고 하세요. 친자식이 친부모의 진상을 처리하고 해결해야 하는 게 당연한 일이며 또 그게 가장 간단하고 효과적인 처리 방법입니다. 그러니 남편 힘들다고 걱정하지 마세요. 부모가 부당한 행동을 하지 못하도록 제어하지 못한 본인의 업보이고 책임이에요. 우리 친정 부모님께 피해 안 가도록 이 일은 네가 책임지고 커트해라. 당당하게 요구하시라고요. 진상 부모랑 연을 못 끊었으면 최소한 제 가정에 피해가 안 가게 할 정도의 능력은 보여줘야죠. 그런 의지조차 안 된다면 앞으로의 긴 인생 어떻게 동반자로 함께 살아가겠습니까? 이참에 남편이 하는 행동을 유심히 지켜보고 판단하시는 것도 좋겠네요. 앞으로 시아버지로 인해 이런 일들이 계속 일어날 수 있으니까요. 댓글 사. 저런 시아버지 같은 부류들은 한번 모시고 간단 말 절대로 하면 안 돼요. 또 같이 가자고 하는 게 아니라 아무 때나 자기 멋대로 찾아가서 해달라고 하고요. 자기 친구, 친척들까지 끌고 가서 공짜로 어깨 뽕 잡고 올 부류예요. 그냥 듣고 씹어요. 댓글 오. 돌려 말하지 말고 직설적으로 말해요. 아버님, 저희 부모님 가게 오시는 거 불편하다고요. 개진상들은 눈치가 없어서 못 알아들어요. 돈이 문제가 아니라 만약에 우리 부모님 가게 나 없을 때 다녀가면 진짜 화병 날 것 같음. 한번 세게 질러놔야 입도 뻥긋 못합니다. 좋게 좋게 못 오게 하는 방법은 없어요. 댓글 육. 저렇게 말하면 누가 알아먹어요? 그냥 대놓고 아버님 흉보고 맛평가하고 말 실수할 게 뻔해서 예약 잡기 불편하다고 하던가 아니면 식사 대접 한번 하던가 둘 중 하나는 해야 그 지겨운 고리가 끊어질 것 같아요. 말 빙빙 돌려가면서 상대가 눈치 없다고 하는 것도 병땡짓이에요. 눈치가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.
네가 할 말 정확하게 안 하고 빙빙 돌리는 거 이기겠다는 심보 같은데. 댓글 칠. 님이 여지를 주시는데요. 다다음 달에 예약해준다. 그런 얘기는 왜 해요? 딱 잘라 거절 안 하니까 계속 가겠다 가겠다 하지요. 진상들 특징임. 돌려 말하면 거절이라고 생각을 안 함. 다음부턴 그냥 이유도 대지 말고 무조건 안 돼요 안 돼요만 하세요. 근데 애초에 위치도 안 알려줬어야 되는데 조만간 친구들 끌고 무작정 쳐들어가서 큰소리 칠 듯 해요.